자, 이번에는 자, 블로그 타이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내 블로그에 꾸미기 기능으로 어, 스킨하고 타이틀을 만들어 놓으면은 어, 피씨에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아, 이 블로그는 어떤 블로그인가, 또 약간의 그 블로그의 어, 제목처럼 볼 수 있는 타이틀을 어, 만들어서 넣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피씨에서 볼 때, 어, 자, 그 블로그의 맨 상단에 위치해 있는 것이 타이틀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무료로 제공해 주고 있지만 직접 만들어서 넣으면 조금 더 예쁘겠지요. 자, 요 타이틀은 어, 가로 구백육십육, 세로 삼백으로 어, 네이버에서 권장한 사이즈가 있는데요. 요걸 한번 우리가 미리 캔버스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캔버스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많이 다루었죠. 에, 현재까지 무료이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하는데 조금 용이하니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포토샵이라든가 포토스케이프 사진 편집 그 툴로 이용하셔도 되는데, 예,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미리 캔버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들어가 보시죠. 앞전에 미리 캔버스 가입을 다 하셨으니까 그 가입한 걸로 로그인해서 어, 들어가시고, 자, 앞전에 만들었던 것을 다시 연습해 보려고 하시면은 이렇게 미리 캔버스에서 마이 페이스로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미리 캔버스에서 보시면은 어, 새 문서 만들기, 그리고 여기, 여기서, 여기서 보이는 새 문서 만들기 있죠. 예. 어디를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새 문서 만들기 한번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창이 또 하나 뜨죠. 팝업 창이 하나 뜨는데 배경 사이즈를 찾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어, 블로그 사이즈를 직접 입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직접 입력을 누르시고 칸에다가 구백육십육, 삼백, 예, 피씨 그 타이틀 사이즈로 어, 넣고 여기 하단에 새 디자인 만들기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사이즈에 맞게끔 창이 새로 열리고 빈 페이지가 나왔죠. 예. 자, 미리캔버스 사용하실 때, 어, 여기 상단에 자기가 만든 것을 제목을 넣어 주시는 게 좋다고 했죠. 나중에 다시 찾을 때 도움이 됩니다. 제목은 그냥 예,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적을게요. 예. 피씨 버전이기 때문에 피씨라고 적을게요. 자, 하시고 여기 저장을 한번 눌러주세요. 저장. 예, 미리캔버스도 웹에서 되는 거기 때문에 인터넷이 원활하지 않으면은 중간에 어, 끊깁니다. 예, 그래서 한 번씩 저장해 주시면 좋고요. 자, 빈 페이지에 어, 자기, 자기 사진을 가져오셔도 되고, 어, 미리 캠퍼스에서 제공하는 사진을 가져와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 시간은 저 미리 캠퍼스에서 사진을 한번 골라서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자, 여기 템플릿, 나의 템플릿 밑에 사진을 클릭하시고 사진 검색에다가 그냥 뭐 아름다움이라는 거 적어 볼까요? 음, 예, 아름다운이라고, 아름다운이라고 검색하니까 요런, 어, 아름다운 사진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여기에서 사진을, 예, 여기 있는 사진을 한번 제가 눌러 볼게요. 하나 마음에 드네요. 이 사진을 눌러 봤습니다. 자, 마음에 든 사진을 클릭하니까 자, 페이지에 사진이 들어갔죠. 자, 그러면 이 페이지에서, 어, 사진을 일부러 이렇게 크게 늘릴 수도 있는데요. 사진을 클릭하시고 좌측에 여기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배경으로 만들기라고 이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어, 자기가 알아서, 어, 배경 사진으로 딱 들어가지죠. 딱 사이즈에 맞게끔 들어가지죠. 자, 여기에다가, 어, 이제 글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글 좌측에 보시면 요소 밑에 텍스트, 텍스트 누르시고, 텍스트 누르시면은 여기 밑에 하단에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어, 여기 위에 상단에 그냥 텍스트 추가라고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자, 페이지에서 글자 텍스트가 나오죠. 자, 여기 있는 글을, 음, 글을 지우시고 자신에 맞는, 어, 블로그, 어, 타이틀 제목을 넣어주시면 좋겠죠.
아, 자, 내일을 여는 멋, 멋진 여성 인천협회. 예, 블로그 제목을 글자를 적었고요. 제목을 적고 난 뒤에 어, 여기 글자체를 내가 좀 바꾸고 싶다. 예, 미리 캔버스에 다양한 글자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좌측에 글자를 클릭하시면요, 뭐 고딕체, 명조체, 뭐 손글씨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고딕체 한번 쭉 한번 내려볼게요. 예, 자신이 좋아하는 글씨체로 넣으시면 됩니다. 요즘은 티몬체도 있고, 예, 조금 심플한, 뭐 또 슬림한 그런 체들이 많이 있죠. 아, 예, 카페 심플에 요즘에 카페 이십사 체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자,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예, 카페 이십사 심플의 체로 저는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체를 바꾸고 난 뒤에요, 이제 글자 크기를 어, 조절하는데 마우스를 대고 여기 어, 글자체 밑에 예, 사각형 모양을 그, 끌어서 이렇게 늘리면은 글자가 커지죠. 그리고 주-, 중앙으로 다시 몰고 글자를 조금 더 작게 해서 이걸, 예, 예, 글자를 조금 키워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글자 색깔을 어, 난 좀 다른 색깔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글자 색, 여기 지금 검정색인데 여기를 클릭해서 네, 글자 색깔을 다른 색으로 바꾸셔가지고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또 다시 조금 조정하고 싶다 하시면은 하단에 글자 조정이라고 있습니다. 글자 조정을 눌러 보시면요, 여기 글자를 간격을 좀 넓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글자 외곽선에 글자를 좀 더 굵직하게 하는 것도 있고요. 예, 글자의 색깔이 그라데이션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글자 그라데이션으로도 예, 바꿔서 넣을 수가 있고요. 예. 자, 이렇게 글자를 넣고 또 자신이 어, 조금 더 홍보에 되는 내용을 더 넣고 싶으면요, 다시 또 T를 눌러서 하셔도 되고, 여기 또 복사를 하셔야 되는데요. 뭐 주소라든가, 예, 뭐 전화번호, 예, 이런 것도 내용을 더 넣으셔 가지고 고객들에게 어, 보여줄 수 있는 화면으로 타이틀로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삭제를 할게요. 자, 내를 여는 멋진 녀석. 글자가 조금 연해 가지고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바꿔야겠네. 네, 글자 색을 얇은 걸로 하니까 그러네. 자, 이렇게 해서 타이틀을 한번 사이즈를 만들었고요. 자, 요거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실 때 미리 캔버스의 상단에 말씀드렸지요. 네, 여기 디스크처럼 생긴 모양. 예. 한번 저장을 하시고, 그럼 저장 완료가 되었죠. 그리고 우측으로 가시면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를 클릭하셔가지고, 예, 제이피지나 피엔지, 지금 피엔지인데요. 요 피엔지로 그대로 예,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크롬에서, 크롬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하단에 이렇게 다운이 내려가 있죠. 다운에 밑에 피씨 맨 하단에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예, 바로 열기를 누르지 마시고 폴더 열기를, 폴더 열기를 누르셔가지고 그러면은 자신의 컴퓨터, 예, 컴퓨터에 이미지가 다운받은 폴더가 뜨죠. 자, 여기를 다시 복사를 해서, 음, 왜냐면은 여기서 복사를 해서 바탕화면에 옮겨 놓고 작업을 하시면은 나중에 또 찾을 때 또 편합니다. 나중에 다시 찾으려고 할 때 여기 있는 걸 또 깜빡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컴퓨터 바탕화면에 에, 일단 붙여넣기 다시 하시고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의 블로그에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저 상단에 내 메뉴 관리 있죠? 내 메뉴를 누르세요. 내 메뉴, 내 메뉴를 누르시고 보시면 여기 관리, 통계, 스킨 변경, 세부 디자인 설정 있죠? 예, 세부 디자인 설정을 한번 눌러보세요. 자, 세부 디자인 설정을 누르시면은 우측에 이렇게 리모컨 같은 게 뜹니다. 리모컨 팝업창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네. 자, 여기에서 어, 스킨 배경도 있고 타이틀도 있습니다. 예, 스킨 배경은 이렇게 음, 네이버 제공해 주고 있는 거 한번 눌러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색깔로 좀 덮이죠. 예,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다시 세부 디자인 설정에서 스킨 배경은 적용하지 않고 밑에 타이틀, 자, 타이틀을 눌러보세요. 타이틀을 누르시고 하시면은, 자, 리모컨에서 타이틀을 클릭하시고 우측에, 어, 우측을 보시면요, 어, 스타일이 있고 컬러가 있습니다. 스타일이 있고 컬러가 있고, 예. 그리고 직접 등록. 자, 직접 등록을 누르시고 밑에 하단에 파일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자, 파일 등록을 누르시고 누르시면은 팝업 창이 뜨죠. 자기 컴퓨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바닥 화면에 클릭하시고 바닥 화면에다가 저장해 놓은 여기 블로그 타이틀 이미지 있죠. 자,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뭔가 여기 사진이 들어갔는데 화면이 좀 작게 보입니다. 예, 사이즈를 예, 맞춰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영역 높이라고 있습니다. 영역 높이. 지금 여기 오십으로 되어 있는데 마우스로 누르셔가지고 자, 우, 우측으로 슬쩍 한번 조금씩 당겨 보십시오. 자, 그러면 사진 이미지가 보일 겁니다. 예, 리모컨을 조금 더 옆으로 당기시고, 네, 리모컨을 좀 더 내려서 볼게요. 자, 이렇게 내리니까 영역 높이를 조금씩 당기니까 계속 늘어나죠? 예, 더 늘리면서 똑같은 사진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에 맞게끔 영역 높이를, 예. 그래서 가로 사이즈하고 세로 사이즈하고 맞춰서 넣으시면, 넣, 넣, 넣으시고 여기서 영역 높이를 딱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타이틀 사진 들어갔죠? 근데 기존에 또 여기 블로그에 어, 제목이 어, 텍스트로 남아 있습니다. 요 텍스트를 삭제하는 방법, 아, 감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영역 높이를 맞추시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블로그 제목이라고 있는데요. 그 옆에 표시라고 있습니다. 표시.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죠. 요 체크를 해제를 해 볼게요. 해제 클릭하니까 여기 제목이 사라졌죠. 예. 표시를 하면 다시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타, 타이틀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굳이 이 텍스트로 예, 보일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 제목 표시를 예, 해제를 하시고 이미지로 예, 보여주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적용이라고 해주시면요, 이렇게 블로그에 타이틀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좌측에 네, 프로필이 나오고, 예, 자, 카테고리가 나오고, 아직 글은 안 적었기 때문에 아무런 예, 글이 보이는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틀을 만들어서 넣어 보시고요. 나중에 어, 이 세부 디자인 설정, 내, 내 메뉴에서 세부 디자인 설정을 누르시고 다시 한번 어, 내가 바꾸고 싶다, 타이틀을 다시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다시 들어오셔 가지고 타이틀에서 직접 등록해서 파일을 다시 타이틀을 만드셔 가지고 그 사진으로 클릭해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뭐 내 메뉴, 예, 이런 박스들을 색깔을 내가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선택을 하셔가지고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색이 바뀌죠? 예, 여기서도 자기가 맞는 스타일의 그, 그걸 맞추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어, 타이틀을 만들어서 내 블로그에 내 메뉴에 세부 디자인 설정을 해서 바꿔놓기를 해봤습니다. 이상 지금까지는 어, 블로그 타이틀 넣기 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블로그를 내 스마트폰에서 예, 모바일로 할 경우에 예, 타이틀을 변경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내 블로그를 클릭을 하시고, 네, 블로그에서 메인 화면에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메인 화면에 여기 홈 편집 네, 저는 그 스마트폰에서도 내 블로그에 타이틀을 이렇게 넣었는데요. 홈 편집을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상단에 이미지 변경, 커버 스타일 변경이 있는데요. 이미지 변경, 이미지 변경을 위해 누르시면 촬영 또는 앨범에서 선택하기, 기본 커버 이미지. 스마트폰에서 내가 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넣고 싶다 하시면 어, 첫 번째 촬영 또는 앨범에서 선택하기 누르시면 자기 스마트폰이 열리죠. 자기 스마트폰에서 어, 직접 하셔도 되고요. 네. 뭐 기본 커버 이미지, 예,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 커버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어, 적용을 하셔야 스마트폰에서 자기 어, 배경으로 타이틀로 됩니다. 스마트폰에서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예, 거기에 맞춰 가지고 어, 하셔도 되고, 또 편집을 해서 편집을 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상 스마트폰에서 타이틀 넣어보는 방법 알았, 바로 보았습니다.